Travel in the city, under neon skies, dancing through the alleys, chasing city lights. Every step's a journey, every turn's a show. Travel in the city, let the good times flow. Oh yeah. Feel the buzz, the urban symphony. This is where we're meant to be. Travel in the city, make it your own. The city's your stage. Welcome home.
방구 방구 방방구. 와우, 날씨 춥네요. 오늘 초저녁부터 아주 그냥 찬바람이 거세게 붑니다. 저는 첫 콜을 잡았고요. 여기 청담동 자버향기에서 동대문 전농동을 갑니다. 아, 전농동 쪽은 원래 그쪽 방향 콜을 아예 잡질 않는데 그냥 오늘 느낌상 콜 뜨는 게 주는 대로 가는 그런 맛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저것 골랐다가는 그냥 강남에서 한 시간 기본으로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저는 첫 콜로 그냥 전농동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농동 가면 청량리역 뒤니까 마장동 쪽 아니면 종로 쪽, 그쪽 방향 둘 중에 한 군데를 선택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전농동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너무 죄송한데 제가 키즈락이 걸려 있어가지고.
네. 어, 예, 열어, 열어드릴게요. 전농동 도착. <clears throat> 저 앞쪽이 청량리 쪽이라 걸어서 가도 되긴 한데 다행히도 이 앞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오남리가 하나 들어오네. 오남리. 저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청량리, 아, 청량리가 아니라 이백육십이 번 타면 종로 쪽으로 가니까 그거를 타고 종로 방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동, 수동면, 운수리, 수동. 옛날에 수동 한번 들어갔었는데 여기는 들어가면 끝나네. 야, 이 삼만 육천 포 이거 한 육만 원 줘야 가겠다. 저기 장비기사가. 아, 동대문 장안동. 어, 이거 하나 가야겠다. 바로, 바로 근처에서 떴네요. 청량리 뒤편. 그러면 여기서 다시 거꾸로 돌아서 올라가서 어디야? 코레일. 오케이. 여기서 장안동으로 가네요. 장안동. 어우, 좋아. 우리 주는 대로 그냥 막 타. 그래야 안 추워. <laughs> 자, 오늘 열심히 한번 달려보자고요. 아, 수동 올렸어. 수동 오만 원으로 올렸습니다. 수동. 저거는 포인트로 육만 원을 줘야 갑니다. 안 그러면 안 갈 것 같습니다. 일단 전 여기서 장안동, 장안동으로 가서 꽃게, 꽃게 동네 아니지? 어, 간장게장 골목 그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어, 기억 안 들어갔어. 어? 우아차. 들어가세요.
저기가 현금이 제가 진짜로 없어서 원래 만 원짜리 드리고 싶은데
네. 오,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아이, 괜찮아요.
죄송해요. 진짜로 없어요.
오천 원, 뭐, 만 원.
아, 너무 아, 너무 죄송해요. <laughs> 현금이 아예 없네요.
주시는 거에 감사합니다. <laughs>
잘 되시라고.
아, 덕분에 저 성공할 것 같습니다. <laughs> 장안동이 도착. 여기는 이제 약간 중랑천 쪽에 붙어 있는 아파트라 열심히 걸어서 장안동 사거리까지 가야 됩니다. 가서 꽃게, 꽃게, 아, 꽃게라고 그런다 자꾸. 그 간장게장 골목이라 그러죠. 아, 옛날에는 거기가 한참 유흥으로 뜰 때라서 손님도 많고 콜도 많고 이랬는데 이제는 뭐 다 죽었습니다. 뭐 어디 가나 다 죽었지만, 아, 옛날 장안동이 그립네요. 나이트클럽도 있었고 나이트클럽도 두 개나 있었죠. 그래서 손님들이 팍팍 터지는 동네인데, 여기가 이제 뭐 지금 시간보다 늦 시간에도 상봉동 마냥 콜이 좀 뜨긴 하는데, 아, 지금 시간은 이게 복불복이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초저녁 아니면 늦은 시간, 딱 이렇게 두 가지 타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시간에는 여기가 좀 애매모호합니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삼십 분이거든요. 아홉 시 삼십 분에 여기 장안동이라, 아, 낯설구만. 아무튼 저쪽으로 빨리 빨리 이동을 해서 다음 콜 잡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와우, 장안동도 무너졌군. 어우, 전부 다 무너졌어. 철벽이 없어 이젠. 와, 여기 단가도 완전 후덜덜합니다. 고향을, 고향 삼숭동 삼만 원에 나가고, 부천 처음에 이만 사천 포에 올라왔다가 그나마 업해갖고 삼만 이천 포에 나갔네요.
와, 심각한데? <laughs> 지금 여기서 저는 길동 사거리로 갑니다. 길동 사거리. 이대로라면 여기서 한 시간이 뭐야, 두 시간도 죽을 만큼 오래 버틸 것 같아서 일단은 길동 쪽으로 나가서 길동에서 새로운 콜을 잡아봐야겠습니다. 서초 이만 이천 원 너무하잖아. <laughs> 서초가 이만 이천 원 올라왔다가 나갔습니다. 아, 진짜 너무들 한다. 손님도 너무하지만 기사님들도 너무합니다. 좀 참았다 잡으세요. 업하는데 왜 그걸 못 기다려. 아, 일단은 저, 저 근데 이거 길동 사거리 이 코가예요. 딱 정확한 이 코가. 뭐 추천가도 아니고 브이아이피 프리미엄 카, 프리미엄도 아니고 딱 정확한 이 코가입니다. 이만 삼천 원. 가까워서 그런가 거리가 짧죠. 가격이 싼데 길동 사거리로만 찍어놨기 때문에 도착해서 또 물어봐야죠. 어디로 가시는지. 난 얄짤 없습니다. 무조건 경유 찍고 갈 겁니다. 일단은 여기서 길동 사거리로 가서 새로운 콜 잡아볼게요.
여기 대도철강 쪽으로 꺾어주세요. 거기 이, 내 차는 일 인 그거라서 이건 종합보험이 들어있고 그래서 그걸 끄지고 가려고요. 지금 이건.
일로 들어가요?
예.
와, 이 대리가 탁송으로 바뀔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애초에 탁송도 아니고 손님을 태우고 저기까지 갔다가 거기서 손님은 내리시고 차를 지금 나이트클럽으로 가져가고 손님은 또 다른 차를 끌고 오고 계시고. 뭐야 이거. 대리가 탁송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궁금하군. 일단 목적지가 그렇게 멀지 않은 상태니까 사고 안 나는 게 가장 중요하고, 뭐 뭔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차를 잡아가는 거랍니다. 뭐, 아, 돈을 빌려서 안 줬나? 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나중에 카카오 상담사에게 문의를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일단은 오늘은 그냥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왜냐면 어, 뭐 상담원에 전화해갖고 갑자기 대리를, 손님을 안 태운 게 아니잖아. 손님을 태웠잖아. 태우고 저만큼 갔잖아. 근데 탁송으로 바꿨잖아. 그러면 나만 손해잖아. 탁송은 원래 사람 태우면 안 되잖아. 근데 또 탁송은 대리로 가면 안 되잖아. 아, 또 이거 어렵네. <laughs> 그냥 이렇게 놔두면, 어, 아니.
어디 왔어? 같이 왔어?
예, 저 사장님 일이 안에 있어요.
일단 대놓으시.
어, 길동 사거리 도착. 찬스 나이트. 어, 만 원 주셨는데 감사하다고. <laughs> Thank you. 만 구천이백 원 완료.
자, 이제 또 새로운 <laughs> 곳에 왔으니까 새로운 또 콜을 받아봐야죠. 길동하면 찬스, 상봉동 하면 한국관입니다. 일단 오, 어디로 가? 여기서 길동, 어우, 길동 용인 수지구 성복동 삼만 육천 원 패스. 기사님들이 길동 역 쪽에 지하철 속에 들어가 계신가 봐요. 뭉태기로 계시네. 요 동네에도 몇 분 계시고, 조금 길게 봐야 되겠죠? 아, 둔촌동까지 봐야 되는데 그러면 그냥 여기 있어야 되나? 천호역 쪽에서 뜨면, 아, 여기서 가면 한참 걸리는데. 아, 근데 둔촌동, 둔, 둔촌동 이쪽에서도 은근히 뜨던데. 그 천호를 포기하고 여기서 둔촌동을 노려야 되나? 오, 야, 아니야. 그래도 강동역 쪽으로 살짝 올라가서, 아니야, 여기 뒷골목을 한번 훑어봐야겠습니다. 여기 좀 가게 상황을 좀 보고 손님들이 좀 모여 계신가 어쩐가 한번 보고 나서 결정을 해야겠습니다. 일단 풀 프로그램 키고 저 지켜봐야겠습니다. 아, 안 가. 성복동 안 가. 한 바퀴 돌아볼게요. 짠, 짠, 짠. 지금 시간은 열 시 사십 분입니다. 길동의 뒷골목도 썰렁합니다. 방금 송도가 하나 들어왔어요. 오만 원짜리 로지로 송도가 들어왔는데 못 가요. 송도는 못 가요. 더 많이 주면 갔지. 근데 못 가요. <laughs> 일단은 이 가격엔 패스. 어, 안 되겠다. 길동을 벗어나서 천호 쪽으로 좀 올라가야겠어요. 천호 쪽으로 올라가다가 천호 공영주차장에서 뜨는 콜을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어, 버스 다니니까 조금 멀리서 뜨면 버스도 타면 되고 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여기서 천호 방향으로 좀 올라가 볼게요. 와우, 오늘도 쉽지 않은 하루가 됐네요. 와, 벌써 시간은 열한 시 칠 분. 여기 천호동까지 왔는데 여기도 뭐 별 볼일 없습니다. 지금 시흥시청역 가는 거 하나 사만 원짜리 뜨는데 패스. 아, 갈매동 줄 때 갈 걸 그랬나? 갈매동 너무 이-, 예, 지금 시간에 가면 너무 일찍 퇴근이라 일부러 안 갔는데, 갈매동하고, 아, 맞다, 맞춤으로 화, 화성 기안동? 아, 기산동인가? 거기 들어왔어요. 어, 근데 거기 알다시피 완전 외딴섬 같이 따로 떨어져 있는 그 아파트라서 일부러 거절을 했는데, 그거 하나, 그 다음에 갈매동 하나, 그리고 나서 주구장창 하남, 하남을 계속 줘요. 이만 원짜리. 근데 하남은 별로 들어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쩔쩔매는데 하남 가면 더 힘들죠. 그래서 그거 한 몇 개 들어온 거 빼고는 콜이 없네요. 역시 힘들어. 강동구도 힘드네요. 기사님들도 잔뜩 있고. 아, 끝났네. 끝났어. 벌써 열한 시가 넘었는데 이 시간에 어디 못 나가면 끝났습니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야, 하루 걸러 하루 좋은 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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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택시네, 택시. 천호동에서 신천동 경유, 석촌동 경유, 도착지는 거여. 그런데 이만 팔천 보. 안 갈래요. 도착지도 마음에 안 드는데 택시야? 이런 이런 이런. 아, 갈매동 후회되는구만. 갈매동. 이제부터는 갈매가 됐든 다산이 됐든 뭐야 어디야? 갈매, 다산, 별내가 됐든 가야겠습니다. 거여 또 들어오네. 거여. 안 가요. 오, 허허, 천호역도 글렀습니다. 푸단 하나 다 쓸 때까지 콜을 하나도 못 잡았네요. 갈매동, 아, 갈매동 못 간 게 한이 됐다. 덕소, 갈매. 아, 근데 덕소는 못 가겠던데. 덕소하고 하남이 들어왔는데 암사동도 그렇고 다 만 삼천 원, 만 육천 원 이래요. 근데 지금 시간이 늦었는데 그거 잡고 들어가기가 좀 그렇잖아요. 아예 밖으로 나가는 거면 잡을 만한데, 아, 어쨌든 그거 몇 개 패스했더니 더 이상의 콜이 없습니다. 일단은 한 시간이 딱 됐으니까 이제는 여기를 <laughs> 아, 콜 또 뜨면은 콜이 뜨는데, 아, 여기서 지하철을 타고 군자로 일단 넘어가야겠습니다. 군자로 넘어갔다가 아니다 싶으면 그냥 퇴근을 해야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삼십 분이거든요. 아, 안 되겠어. 너무 시간을 지체했어. 그냥 추우니까 <laughs> 없을 땐 일찍 퇴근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열한 시 반에 뭐 어디 내려가기도 뭐 하잖아요. 서울 근교 콜이 아예 뜨질 않습니다. 전부 다 그냥 하남, 강동, 아, 강동구 무섭다. 일단 도망가겠습니다. 야호! 드디어 콜을 잡았습니다. 지하철 타려고 내려갔는데 카드 찍으려고 딱 하는 순간 콜이 떴어요. 오, 예. 일단 전 여기서 밀락동을 갑니다. 밀락동, 의정부 밀락동. 단가가 좋네요. 오만 오천 원. 어휴, 기다린 보람이 드디어 있구먼. 아, 밀락동 가서도 고생이겠지만 일단 <laughs> 여기를 벗어나긴 해야 되니까 밀락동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안전하게만 부탁드립니다.
예.
네, 들어왔습니다.
뭐 확인해 보시고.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의정부 도착. 아이구야, 여기서 도착을 해도 문제네요. 밀락동 사람들 몰려있는 데까지는 거리가 조금 있고요. 저기를 안 가도 문제, 가도 문제, 이런 문제야. 오랜만에 왔어요, 밀락동은. <clears throat> 제 영상 속에서도 아마 밀락동은 거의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밀락동 정말 오랜만에 왔는데 여기 가서 그래도 뭐 택트를 하든 아니면 콜을 기다리든 지금 현재 위치에서는 저쪽 씨지브이 밀락 거기밖에 갈 데가 없어요. 거기를 쿠쿠 있는데 가서 콜을 기다려 보든가 해야겠네요. 거리가 조금 있으니까 웨하스 <laughs> 가면서 요 웨하스 하나 먹으면서 걸어가 볼게요. 아, 계획을 변경했습니다. 혹시나 몰라서 투루카를 검색했는데 이쪽 송산역 쪽에 투루카가 네 대가 있네요. 이쪽 밀락지구에는 한 대도 없어요. 그래서 저쪽에 가서 택트를 해서 또 뭐 노원이나 어디 가느니 일단 그냥 콜을 보면서 투루카 존으로 가야겠습니다. 서울시 반납으로 이천 원 할인되니까 그렇게 큰 비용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중랑구까지 그렇게 멀지가 않으니까 일단 저쪽으로 가서 투루카 타고 복귀를 하든 가는 동안에 콜이 잡히면 콜을 타고 가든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 작전을 변경. 아차, 가보자. 투루카 타고. 답이 안 나와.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도 콜이 일도 안 떴어. 그런 상황에서 굳이 여기서 존버할 의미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무조건 튀어야 됩니다. 시간도 이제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지금 열두 시 사십팔 분이거든요. 그럼 이제 가야지. 여기 의정부에 한 시 있으면 아무 의미 없어요. 맞죠? 사람들하고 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제가 투루카로 상봉 가실 분을 외치진 않았습니다. 혼자 마음 편히 가야겠습니다. 원래 저는 이렇게 투루카 타고 집에 갈 때는 근처에 혹시 사람들 있으면 중랑구 같은 거, 중랑구, 어, 가시는 분들 있으면 태우고 가거든요. 근데 굳이 오늘은 태우고 갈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빨리 혼자 도망가야지. <laughs> 일단 저는 상봉동 가서 뵙겠습니다.
방구 방구 방 방구. 아, 오늘은 좀 심각합니다. <laughs> 하루 걸러 하루 잘 되면 어떡하란 말입니까? 하루는 잘 돼, 하루는 안 돼. 아, 그냥 하루 완전 잘 되지 말고 그냥 이, 그냥 매일 그냥 평균적으로만 됐으면 좋겠다. 그래도 오늘 간신히 십만 원은 넘겼네요. 오늘 일찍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아까 의정부 갔다가 투루카 타고 나오고, 투루카 타고 나오면서 기사님 한 분 이렇게 막 걸어가길래 딱 봐도 우리는 알잖아요, 대리기사님이라는 걸. 그래서 이쪽 상봉까지 제가 모시고 나왔습니다. 돈은 안 받았습니다. 그럼 뭐 어차피 오는 길인데 굳이 뭐 돈 받아서 뭐 합니까? 그래서 그냥 모시고 나왔습니다. 저는 여기 한 시 정도에 영업을 마쳤습니다. 더 이상 뭐 의미도 없을 것 같고, 저도 멀리 안 갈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동네 온 김에 한 시 영업을 마치고 밥을 먹고 그리고 집을 왔네요. 아, 이게 어, 어떻게 뭐라고 할 말이 없네요. 오늘은 내용이 없어서 내용이 너무 없어요. <laughs> 콜 꼴랑 네 개 탔는데 일일비 하지 말아요. 어, 맞습니다. 오늘 못 벌면 내일은 또 잘 벌 거란 말이죠. 하루 걸러 하루 잘 버는 거니까 이월 달은 어 근데 저는 뭐 이렇게 많이 뭐 못 찍었어도 뭐 기분이 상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항상 제 목표는 십만 원 이상만 벌면 기분이 좋기 때문에 오늘도 뭐 십만 원까지는 벌었으니까 기분 괜찮습니다. 컨디션 좋고 저는 그런 이런 거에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다. 우리 형님들도 이월 달이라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그냥 좋게 받아들이세요. 조금 시간 지나면 분명히 좋은 날 옵니다. 매일 이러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아, 입이 얼었다. 하여튼 기분 좋게 하루하루 이렇게 지내시고 스트레스 받으면 또 나만 힘들어요. 나가기 싫어지고 나가서 또 일 없다고 짜증나고 술 먹고 이렇게 돼버리면 결국엔 나태해지거든요. 오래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계속 버티고 버티고 하다 보면 내게 주어진 일은 언젠간 보답으로 돌아오니까 잘 버티고 힘내십시오. 오늘 하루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천오백 명이 되려면 한 백, 백사십 명? 얼마지? 아, 아까 봤는데 까먹었다. 하여튼 백 몇 명 남았거든요. 좀 이렇게 주변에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많이 도와주세요. 이천오백 명 되면 또다시 이벤, 이벤트 합니다. 요번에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날로 발전할 겁니다. 명수가 늘어날수록 사은품도 가치가 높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도와주십시오, 형님들. 안녕.
작은 위로가 되어줄 이야기들, 긴 하루 끝 지친 맘에 스며들어 웃음 짓게.